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7 소개해드릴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얘는 30D 디젤 모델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들 휘발유 모델도 있고요. 네, 배기량이 조금씩 다릅니다. 자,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실 건데요. 일단 X7 자체가 어떤 등급의 그런 차량이더라도 차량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5대 준비했는데 5대 꼼꼼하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 신차가 같은 경우에는 1억 한 3천이 넘죠. 네. 자, 이 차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흰색 차량인데요. 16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19년도 네, 출시된 해에 바로 이렇게 아마 많이 기다렸을 것 같은데요. 네, 흰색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 실내는 이렇게 네, 시트 색깔 이쁘죠? 네, 이 시트 색깔이 제일 인기가 많아요. 네, 자, 보겠습니다. 자, 외관, 내부는 기스나 이런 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자, X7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정말 다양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네, 이 지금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사용자 편의성을 위해서 살짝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운전석 쪽으로. 자, 여기 보시면은 스포츠, 컴포트, 에코 이렇게 다 바꿔서 이렇게 운행하실 수 있고요. 또 지금 차량 자체에서 눈 오거나 이럴 때 또 바꿔서 이렇게 타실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이고요. 그러면은 모양이 조금 달라요. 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조금 다른데 지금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걸 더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한 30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인데 이런 차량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이 정도 차량 가격대면은 사실 구매하실 때 이거를 넣고 안 넣고는 자기의 그런 취향이기 때문에 네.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렌트나 용도 변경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나 불량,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금액이 너무 좋아요. 자, 6,790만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약간 하늘색 계열의 차량이죠. 네, 지금 냉온 컵홀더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2열 이거 모니터도 뒷자리 타시는 뭐 가족분들이 타실 때 굉장히 좋아요. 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자, 이 차량 썬루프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렌트 없고요. 자, 사고 이력 없고, 뭐 단순 수리 없고, 자, 미세누유나 불량 당연히 없고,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X7 인기 많습니다. 요즘 X7 같은 경우에는 수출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네, 지금 인기가 많아요. 네. 이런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셔가지고 타시는 게 신차 사시는 것보다 훨씬 이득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7,650만 원이고요. 자, 이 차량 방금 전 차량이랑 색상은 동일한 색상이에요. 자, 옵션은 아시는 것 같이 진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아까 보여드린 첫 번째, 두 번째 차량이랑 조금 다르게 모양이 조금 다르죠. 이건 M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면 이 앞 모양과 그리고 이렇게 휠 모양이 다릅니다. 네. 자, 이 차량 이쁘죠? 조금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M스포츠 패키지를 많이 넣어서 이제 운행을 하시고요. 네. 아무래도 이걸 안 넣게 되면은 조금 보시는 것과 같이 좀 중후한 느낌이 있는데 좀 중후한 느낌보다는 좀 무게감 있는 그런 느낌. 네. 자, 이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이 차량도 성능은 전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색상은 동일하고요. 자, 이 차량 7,790만 원입니다. 아마 오셔서 차량 한번 타보시면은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베이지 색상 시트고요. 차량은 다 깨끗해요. 다 완전히 깨끗하고, 네, 기본적으로 뭐 around view 이런 건 다 들어가 있죠. 기본이죠. 그리고 뭐 옵션에는 뭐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차량 옵션은 거의 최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사고는 없는데 단순 수리 판금 2개 찍혀 있네요. 자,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M 스포츠 패키지, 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7,790만 원이면은 40D 모델인데 엄청 저렴한 편이에요. 감가가 그래도 많이 된 상태죠. 자, 21년형이고 11만 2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8,050만원, 8천만원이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색상은 오늘 색상을 제가 다 동일한 걸 가지고 왔네요. 네. 이 차량 지금 제일 가성비 좋은 것만 뽑아왔는데, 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은 이게 거의 다 동일하게 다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6인승 모델이고요. 40i 얘는 휘발유 모델입니다. 자, 힘이 되게 좋아요.
자, 99,000km 주행했고 20년형입니다. 자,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없고, 네, 단순 수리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미세누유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런 차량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요, 차량 번호 4자리 말씀해 주시면 바로 이렇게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어요. 밀리언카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항상 예약해 주시고 이렇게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른 손님들과 겹치지 않게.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